안녕하십니까. 구해줘아파트닷컴 우단비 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10년 장기 임대아파트 울산 회야강 리버스테이트에 나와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1군 브랜드로 예정이 되어 있고 1990세대, 약 2000세대의 대단지 프리미엄까지 만나실 수가 있는데요. 계약 조건은 500만 원 계약이 가능하시고요. 중도금 무이자에 발코니 확장뿐만 아니라 무상 옵션까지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10년 동안 장기 임대 허그 보증으로 가능하고요. 우선 분양권을 가지셔서 소액으로 후에 내 집 마련을 꿈꾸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 회야강이 흐르고 있고요. 동쪽에 회야강을 두고 아파트 모두 전체가 남동 방향으로 채광을 확보해 놓았습니다. 스트리트 조경으로 인해서 조경 한눈에 확보 감상하실 수가 있고요. 세대 간의 간섭도 없습니다. 가운데에 넓은 커뮤니티 시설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웅촌초등학교, 웅촌중학교가 도보거리로 바로 통학이 가능하고요. 주출입구와 부출입구 모두 세 군데로 출퇴근 시 병목 현상도 없습니다. 직주 근접이 뛰어난 위치, 사통팔달로 교통이 편한 이곳 대단지의 프리미엄을 지금 만나보십시오. 회야강 리버스테이트 위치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업지는 지금 보시면은 운천 곡천지구 도시개발지구에 들어가 있고요. 7번 국도를 이용하여서 양산 부산까지 30분 이내 가능합니다. 그리고 부산에서 양산 울산 광역철도가 29년에 완공 예정이고요. 농수산물 도매시장과 울주군청 5분 거리 이내에 들어섭니다. KTX 울산역이 10분 이내 거리 가능하고요. 이곳 교통 사통팔달 한가운데에 회야강 리버스테이트가 들어섭니다. 지금부터 59 타입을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여기는 84 타입과 59 타입이 있습니다. 근데 59 타입이 너무너무 잘 나왔어요. 입구부터 환하고 넓은데요. 신발장은 제가 보여드릴 게 많으니 우선 팬트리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장난 아니죠? 자, 디귿자로 되어 있고 지금 저기 보이는 게 입출식 망장입니다.
이것도 좋네요.
그죠? 남자아이 키울 때는 저 공 늘 어디서 툭툭 떨어지거든요. 발에 차이거나. 저렇게 넣어놓으면 보관하기 너무너무 좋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에 이렇게 스마트 미러라는 게 있거든요. 요걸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내부의 스마트 미러까지 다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뭐예요, 스마트 미러가?
이게 헤이 스마트 미러인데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에어 샤워가 됩니다.
아, 현관에서.
네, 우리 왜 코로나 때, 예, 모두 다 있었잖아요.
어이구야. 아니, 여기 먼지가 빨아들여지는 건가요?
싹! 아니요, 이렇게 샤워.
아, 내 몸 털어내는 거? 그럼 여기 더러워지겠네, 현관.
예, 바람 샤워. <laughs> 그거는 이제 본인이 청소하셔야죠.
그건 누가 청소해주지? 아, 좋은 건가?
<laughs> 자, 이렇게 <laughs> 에어 샤워까지 되어 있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 <laughs> 날씨까지 다 입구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 품목으로는 이렇게 살균 기능할 수 있는 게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아까 이렇게 스마트 미러를 하시면은 요렇게 요것도 딸려옵니다.
아.
신발까지 좀 깨끗하게, 요거 뚫었다가 요 끝에 좀 청소를 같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네요.
우선 25평인 만큼 화이트 칼라 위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바닥에 포슬린 타일, 그리고 요렇게 한 번 더 디딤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옵션으로 되어 있는데 3연동으로 되어 있고요. 자, 제가 조금 아쉬운 게 여기 욕조가 조금 작아요. 반신욕 하기는 좋은데 좀 눕지는 못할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입구방은 창도 크고 넓게 나왔습니다. 조경이 좋은 곳이라 확실히 창으로 해서 시야감을 좋게 만들었습니다. 자, 복도에 보시면은 조명부터 시작해서 벽면에 포슬린 타일이 아주 크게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인테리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방은 조금 작습니다. 그렇지만 25평 치고 너무너무 잘 나왔죠?
네. 네, 좋아요.
오른쪽에 또 보입니다. 스마트 미러. 자, 이게 보면 이렇게 내가 헬스를 하거나 그 다음에 나의 안색으로 오늘 컨디션까지.
음, 음. 가까이 가지 마세요. 저희 편집자님께서 <laughs> 거울 비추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예. <laughs> 그럼 요렇게 자, 요렇게 보시면은 내가 건강 상태가 어떤지, 나는 매일 찍으면 매일 나가지 말아야겠다.
<laughs> 근데 이거 어쩔 수 없네. 아, 우리 편집자님 싫어하겠다.
피곤해 보이니 <laughs> 피곤해 보이니 집에서 쉬시오. <laughs> 자, 이렇게 입구에서부터 들어오는 재미가 있는 곳이고요.
와,
와, 그런데 한 가지 제가 입구에서부터 저는 느낄 수 있었는데,
진짜 좋아요. 저 이 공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 진짜 <laughs> 네, 완전 색다른 구조거든요.
잠깐만 비켜주 보세요. 네.
지금 부엌이 이게 LDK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부엌하고 거실이 하나의 어떤 느낌으로 해가지고 확장형으로 보이게 하는 거거든요.
진짜 잘 나왔어요.
수납도 짱짱하고 지금 키친 피스로 저는 나중에 후에 냉장고를 옵션으로 선택하더라도 이렇게 키친 피스에 딱 맞게 하면 25평 너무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여기 그거네요. 애벌 세탁할 수 있는.
예. 자, 요즘 이런 거 잘 안 넣어주거든요.
기본.
기본으로 이게 제공이 됩니다.
오.
양말이나 속옷 이런 거 우선 빨 수 있게끔 되어 있고, 그리고 싱크볼 자체가 사각으로 넓게 나와 있습니다.
음. 와, 주방이 크다.
그리고 세라믹으로 해서 통판으로 벽면 전체가 감싸 있어요.
음. 와, 창문이 기가 막히네.
창문이 커요.
엄청 크네.
지금 부엌창 보통 것보다 한 3배?
이거 한번 재봐 주실래요?
저는 눈으로 봐도 되겠는데 1300 정도, 예, 600 정도로 나와 있습니다.
오.
수납을 한번 보시면은 상부장이 벽면 끝까지 수납이 용이하게끔 다 되어 있고요.
네. 와, 이것도 기본 제공 다 주네요.
네, 인덕션도 기본 제공으로 드립니다.
어,
그런데 요거까지 드려요. 기본 제공으로.
오븐하고.
자, 수납이 너무 빵빵한데 위에 조명까지 완벽합니다.
음. 저 이 식탁 부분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지금 이 식탁 부분이 이게 2인 식탁인데 이 식탁도 충분하겠지만 4인 식탁이 들어와도 되겠어요.
네, 맞아요. 네.
게다가 여기 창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거실창이 아니고 주방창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어쩌면은 요 기둥 빼고는 나머지 연결된 연결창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 여기는 벽이구나. 이렇게.
네, 벽입니다.
창이 두 개나.
요 부분이 있으니까 왠지 거실하고 조금 분할되는 느낌도 들지만 일단 창의 구조로 보시면은 채광 끝내주고 여기 조경이 스트리트 조경이거든요.
네. 오, 음,
내 집 앞에 조경이 일자로 쫙 펼쳐지는 구조입니다.
특이하다.
그리고 잘 보시면 여기 층고가 되게 높아요.
음,
지금 기본 2m 30 정도에서 한 12, 3cm가 더 높아서 2m 45가 그냥 일자형 층고로 되어 있거든요. 우물천장이 아닙니다. 그래서 모두 개방감을 복도 쪽까지 다 느끼실 수가 있고, 우선 이렇게 높으니까 요렇게, 아, 이거 이름 뭐더라?
음. 얼마 전에 우리 이거 보고 왔는데.
아, 실링팬, 실링팬.
<laughs>
<laughs> 사실 실링팬이 층고가 2m 30이면 잘 못 달거든요. 근데 요렇게 되어 있으면은 참 좋아요.
에어컨도 혹시 무상인가요?
에어컨은 두 대가 무상입니다.
오.
나 솔직히 실링팬에 이렇게 휴지 달아가지고 이런 거 하고 싶다.
음. 아, 그만하세요.
<laughs> 자, 벽면에 보시면은 포슬린 타일이 멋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음,
아트 월 형식이 아니라 벽면 모두에 들어가 있거든요. 요거 무상 제공입니다. 벽지가 없으면 사실 소모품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 10년 쓰기에 너무너무 좋아요. 우리는 일단 10년을 살아야 되잖아. 그래서 이런 부분 유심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안방.
좋다.
와, 25평이 너무너무 잘 나왔는데 안방에 보시면은 발코니 부분이 있고요.
넓다. 음,
바닥까지 포슬린 타일로 왠지 내가 한 1억 들어서 인테리어를 한 듯한 그런 구조입니다.
음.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붙박이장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자, 붙박이장이 넓게 들어가 있는데요. 한 30cm 됐으니까 한 2m 정도가 붙박이장, 2m 50 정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진짜 깔끔하네요.
인테리어를 진짜 내 돈 들여서 한 느낌이에요.
네.
붙박이장은 층고까지 다 위에까지 꽉 찬 거라서 상하 수납은 아주 많습니다.
음, 음,
왜냐면 그냥 일반 장을 사서 넣으면 위에 한 30cm 정도를 띄우거든요. 그래서 그 양만큼이 더 들어가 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가 보니까 25평은 보통 침대 헤드 뒤쪽에 붙박이장 놓거나 이렇게 다리 쪽으로 이렇게 놓는데 옆쪽으로 이렇게 하니까 공간 활용이 훨씬 좋은 것 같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좋죠. 왜냐면 밑에 쪽으로 하시게 되거나 위쪽으로 하면 이거를 슬라이딩으로 해야 돼요.
네. 네, 맞아요.
문을 열 공간이 없거든요.
예.
근데 깨알같이 이 부분도 좀 좋지 않아요?
왜요? 뭐가 있나요?
<laughs> 화장대.
아, 어머, 귀여워라.
네.
아,
화장대가 딱 들어가 있어서 와, 내가 화장대를 침대 옆에 놓아야 되나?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있을 거 다 있네요.
그렇죠.
25평인데.
여기 84도 가보면 수납이 진짜 잘 돼 있는데 밑에 도어까지 해서 수납을 꽉 다 채웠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와, 너무 좀 뭐라 해야 되나?
예.
신혼부부나 아니면 다시 한번 신혼을 누리고 싶은 50대.
신혼부부도 그런데, 저희는 부모님 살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참 울주가 너무너무 혜택이 많아요.
어,
울주가 공단이 많은 곳이거든요.
네.
그래서 울주는 돈이 많은 곳입니다. 지금 혜택이 신혼부부한테는 2%대 이자를 8년간 지원해 줍니다.
음. 오, 사실 이런 정부 지원이나 이런 거를 몰라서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예.
2억대까지. 여기 오시면은 그 부분을 상세하게 설명해 드립니다.
아, 다 해주십니까?
8년 정도면은 거의 내가 입주하기 전까지는 이자가 내 기본 이자 한 1%대만 들어가면 살 수 있기 때문에 월세보다 훨씬 더 낫죠.
네.
그리고 10년 후에 우선 분양권을 가지면 되니까 제가 84보다 59가 너무 인테리어도 예쁘고 요 정도 신혼 두 분이서 살기에 또 세 명이서 살기에 딱이다.
흔치 않은 구조라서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깔끔하죠? 위에가 일자로 되어 있는 데다 창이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허그 보증이 되어 있는 곳이거든요.
제 맘에 쏙쏙 들어요. 네.
이 정도 인테리어에 이 정도 조경이면 나는 집 밖을 안 나가고 싶을 겁니다.
음. 이사님 그런 허그 보증 말고 뭐 또 다른 혜택이라고 해야 될까?
네.
아니면 또 다른 이제 요 아파트에 대한 뭐, 네.
중도금 무이자, 그런 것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금 부분에 대해서 취득세 이런 부분 다 없습니다. 왜냐하면 10년 동안 장기 임대로 하시거든요. 게다가 여기는 기금, 즉, 뭐라 해야 되지? 사적으로 이익을 취하는 곳이 아니에요. 도시개발 쪽으로 해가 조합이 돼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보통은 2년에 5%씩 인상이 되거든요. 여기는 2%만 돼요.
와,
지금 2% 조금 넘을 수도 있지만 거의 2%로 예정이 되어 있거든요.
네.
그 2% 정도는 운영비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래서 기본만 좀 오르면서 내가 부담스럽지 않게 살 수 있다. 게다가 오른 2%는 허그 보증에 대한 그 금액으로 같이 포함이 돼서 오르기 때문에 내가 분양받을 때에는 부담 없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게다가 10년 후 분양받을 때 금액이 너무너무 좋아요. 지금 그 금액을 꽉 집어서 약속을 해놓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이거를 했을 때, 꼭 10년 후에 분양을 받으셔야 돼요.
안 할 이유가 없겠다.
그렇죠. 주변에 비해서 제가 계산해 보니까 한 1억 정도가 더 저렴하더라고요.
음, 네. 음, 음.
게다가
아, 25평 같지 않다.
민간 임대에서 볼 수 없는 이 스마트 미러, 이런 최신 너무 좋습니다.
음,
자, 오셔서 얼만큼 인테리어가 예쁜지 그리고 스마트한 기능이 어느 정도 있는지 꼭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10년 장기 임대를 사시다가 우선 분양권으로 내 집 마련을 꿈꾸시는 분, 그리고 월세 지금 요즘 너무 부담스럽죠. 전세 부담스럽습니다. 천천히 오르면서 작은 금액으로 지금 바로 오시면은 84는 회야강뷰를 가지실 수가 있고 59는 사이뷰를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좋은 호실은 먼저 가져가셔야 되죠. 이곳에 예약을 하시고 빠른 시간 안에 전화 주십시오.